안녕하세요. 오늘은 간단하게 버섯밥을 좀 해보겠습니다. 버섯은 느타리버섯 네모난 거 팩에 들은 거 이거 한 팩이에요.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팽이버섯 한 송이, 표고버섯 네 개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버섯은 좋아하시면 양껏 드셔도 됩니다. 이게 면역력을 높여주는 데도 아주 좋잖아요. 버섯을 많이 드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돼지고기 다짐육 이백 그램 준비했습니다. 팽이버섯은 밑에 부분을 이게 잘라내 주었는데요. 약간만 더 잘라주겠습니다. 이 정도. 이게 썰지 않으셔도 돼요. 덩어리 뭉친 걸 좀 풀어주세요. 뭐 한 올 한 올 이렇게 떼지 않아도 되고요. 약간씩만 이렇게 떼서 준비해 주세요. 느타리 버섯도 좀 두꺼운 부분은 이렇게 좀 반으로 쪼개 주시고요. 이 동 부분도 다 썰어서 넣어주세요. 밑에 뿌리 부분만 잘라내시면 됩니다. 얇게 썰어주시고요. 돼지고기는 양념을 조금 해주겠습니다. 다진 마늘 한 숟가락 정도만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청주 두 숟가락 들어갑니다. 생강술, 청주, 소주 이런 게 넣어주세요. 후추도 좀 넣어주시고요. 진간장 두 숟가락 정도만 들어갑니다. 참기름 한 숟가락 넣어주시고요. 설탕 얇게 한 숟가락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골고루 섞으셔서 좀 재놓겠습니다. 쌀을 불려서 십 분 불려서 이렇게 준비했어요. 이 쌀 컵으로 좀 서너 컵, 세 컵 정도가 조금 못 됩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다 넣어주시고요. 물이 이게 쌀 컵으로 두 컵 반 정도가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이 버섯을 여기에 그대로 다 올려주세요. 버섯이 이게 양이 많아 보여도 숨이 죽으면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표고버섯의 향이 저, 정말 아주 좋아요. 칼슘도 풍부하고 골다공증에도 좋고 이 버섯을 많이 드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강불로 끓여줍니다. 밥이 끓고 있어요. 이렇게 밥이 끓고 있습니다. 이게 끓끓고 부글부글 끓어올리죠? 이러면 불을 최대한 약불로 줄여주세요. 최대한 약불로 줄이셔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뜸을 들여주시면 됩니다. 양파 반 개를 썰어서 들어갈 거예요. 이거 양파는 고기하고 같이 볶아주게 되면 달달한 맛이 업이 돼서 맛있습니다. 돼지고기하고 같이 볶아줄 거예요. 청양고추 세 개, 홍고추 하나를 썰어줍니다. 쫑쫑 다져주세요. 홍고추는 반으로 좀 가르셔서 쫑쫑 다져줍니다. 부추가 약간 들어갑니다. 부추가 없으시면, 어, 대파나 쪽파 이런 걸 쫑쫑 썰어 넣으시면 됩니다. 부추가 있으시면 부추를 넣고 하면 양념장이 아주 맛있어요. 버섯밥하고 비벼서 드실 때 맛있습니다. 팬이 달궈지면 이 돼지고기를 살짝 볶아줄 겁니다. 포도씨유 한 큰술 정도만 충분히 둘러주세요. 기름은 아무거나 식용유 쓰시면 됩니다. 양파 썰어 놓은 거 넣어주시고요. 고기 다져서 양념해 놓은 거 넣어주세요. 불을 껐습니다. 여기 고기가 바싹 볶아졌어요. 볶아지고 약간의 수분이 촉촉하니 이렇게 있는 정도, 이 정도에서 불을 꺼주시면은 고기가 아주 맛있게 잘 볶아집니다. 그리고 버섯밥은 따로 해서 드시고 고기는 이렇게 따로 볶아서 위에 올려서 비벼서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양념간장을 만들어 줄 건데요. 아까 썰어 놓은 부추 여기 다 넣어주세요. 청양고추, 홍고추 넣어주시고요. 어, 밥을 비벼서 드실 때 아주 알싸하니 매콤한 맛이 아주 좋아요. 이 양념간장은 매운 걸 싫어하신 분들은 청양고추 빼주세요. 그리고 마늘, 부추, 파 이런 것만 넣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진 마늘 한 숟가락 들어갑니다. 이건 국간장인데요. 국간장을 두 숟가락을 넣을 거예요. 국간장하고 진간장하고 섞어주게 되면 맛이 더 좋습니다. 뭐 진간장 이렇게 해서 양조간장도 괜찮습니다. 진간장 다섯 큰술 정도 넣겠습니다.
여기에 여기 물을 조금 넣어서 희석시켜 줄 거예요. 물을 세 숟가락 정도 이렇게 넣어서 희석을 시키면, 어, 간장이 좀 짜지 않고 밥을 비벼 드셔도 맛있죠. 고춧가루를 많이 넣지 마세요. 얇게 이렇게 한 숟가락만 넣어주세요. 들기름이나 참기름 쓰셔도 되고요. 참기름을 이렇게 한 숟가락 넣어주세요. 그리고 통깨 좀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양념간장을 해놓고 바로 버섯 이 밥이 완성되면 그 위에 얹어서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양념간장 준비가 다 됐습니다. 이십 분을 이렇게 뜸을 들여줬어요. 불을 끄시고 오 분간만 뚜껑을 열지 마시고 놔두세요. 오 분을 이렇게 불을 끄고 놔뒀습니다. 이렇게 밥이 잘 되었어요. 약간 된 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까 쌀컵으로 두 컵만 물을 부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주 촉촉하니 잘 됐어요. 저는 촉촉한 걸 좋아해서 나이를 먹다 보니까 촉촉한 밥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하셔서 냄비는 뚝배기가 이렇게 있으시면 뚝배기에다 하시고, 가마솥이 있으신 분들은 가마솥에 하시고, 그것도 불편하다 생각되시면, 어, 전기 압력밥솥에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앉히셔갖고 물량도 똑같이 넣으셔도 돼요. 그렇게 해서 전기밥솥에 하시면 편합니다. 또 다양하게 뭐 취향껏 해서 드세요. 표고버섯 향이 너무 좋네요. 향이 쑥 올라오는 게 아주 좋습니다. 아주 건강식이죠. 이렇게 하셔서 비벼서 드실 때 다진 고기 볶아 놓은 것도 좀 이렇게 수북이 올리셔서 양념간장 올리시고, 네, 오늘은 이렇게 버섯 비빔밥을 만들어 봤는데요. 어, 주말에, 어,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어 드시면 아주 별미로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